안녕하세요. 최무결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네요. 네, 지금 일 때문에 나가는 중이고, 오늘은 이제 제가 앞으로 진행할 거에 있어서 모델을 하나 섭외, 한 분을 섭외를 했어요. 그래서 그분을 이제 미팅을 하러 영등포 신세계 백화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준비하던 프로젝트의 오픈 예정일이 다가오면서 점점 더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우니까 도전인 만큼 이번 주 도전 목표들도 전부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팅은 영등포 신세계에 있는 풀밭에서 할 거예요.
아쉽게도 모델분과의 미팅은 영상으로 담지 못했습니다.
으로 미팅을 마치고 이제 다시 복귀를 합니다. 몇 층이지? 아, 오늘은 하루 종일 외부에서 일이 많아서 어, 약속했었던 계획 중에서 이제 하루에 한 가지 선행을 하기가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제가 하루에 거의 커피를 두 잔씩 마시는데 이제는 앞으로 이 텀블러를 이용을 해서 어, 환경에도 조금 더 예, 이런 플라스틱 잔들을 일회용 잔들 안 쓰는 방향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제가 느끼기에는 하나의 이제 공공의 이익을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아침 일곱 시부터 일어나서 움직였지만 안타깝게도 운동할 시간이 따로 없어서 내일부터 하기로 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전 일곱 시에 기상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근처에 있는 코인 세탁소를 갔는데 물론 세탁 때문에 간 건 아닙니다. 다 일 때문에 갔고요. 어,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일 외에도 좀 계획하고 있는 게 있어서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일을 마치고 운동도 다녀오기로 하였습니다.
운동도 안 하고 나.
아직은 운동하는 저의 모습을 찍는 게 조금은 부끄러워서 이런 식의 영상으로 대체했습니다. <laughs> 이해해주세요. 저의 개인적인 일 외에 꼭 하고 싶었던 일이 바로 국립서울현충원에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날짜가 유월 이십오일인 만큼 그 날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국립서울현충원에 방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현재 서울현충원은 사 호선과 구 호선이 같이 지나고 있는 동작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작역 팔 번 출구를 나가면 바로 앞에 현충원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만큼 접근성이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생각해보니까 제가 군대에 있을 때를 제외하면 한 번도 현충원에 따로 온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막 대형 버스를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수도 있는데 어, 대한민국 공군 병장 만기 전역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운전병으로 일을 했었는데 제가 버스 운전을 했었거든요. 군 관련 기념 행사들이나 아니면 안보교육차 이렇게 현충원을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때마다 운전을 했었죠. 네, 그래서 요렇게 여기가 현충문이고요.
국립서울현충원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약 백사십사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사십사만 평 정도 되는 대지 위에 현재 십칠만 육천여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이 영면하고 있습니다. 이곳엔 굉장히 슬픈 묘지들도 많은데요.
육군 일 병, 이 병의 묘도 있네요.
젊은 나이임에도 위국헌신 군인 본분의 정신으로 나라를 수호한 용사들의 묘, 그리고 육이오 전쟁 당시 전사하였지만 그 유해를 찾지 못한 약 십만 사천여 유공자들의 위패, 그 유해를 찾았으나 신원을 확인할 수 없어 현충탑 안 지하 봉인실에 봉인되어 있는 약 육천여 무명 용사들.
어, 오늘 할 일은 다 끝냈고 이제 좀, 어, 놀러 나갑니다.
가로수길입니다. 가로수길로 진입하기 전이고 지금 이제 볼일 보러 가고 있어요. 후다다다. 오랜만에 가로수길에 왔습니다. 조금 더 보고 싶었는데 일정이 바빠서 빠르게 저녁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식사 후에는 씨 이십칠이라는 카페에 들렸는데 이곳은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명한 디저트 카페입니다. 저는 커피를 마시고 다른 일행들은 케이크를 먹으러 왔는데 층별로 인테리어가 다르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재미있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나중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요일도 역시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빠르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영상 미팅 때문에 제가 나왔는데 여기는 미팅하는 장소입니다. 노원에 있는 카페 시드모어라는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되게 분위기가 좋다. 주문하러 갑니다. 분위기가 좋아서인지 굉장히 좋은 영감들도 많이 떠올랐고 미팅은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물론 몸이 조금 힘들고 피곤하지만 그래도 아주 의미가 있었고요. 미팅을 마치고 바로 운동을 갔습니다.
미팅을 마치고 이제 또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아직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신체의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헬스장 가는 것이 나름 즐거워졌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팔월 말까지는 굉장히 바쁠 예정인데 그래도 최대한 자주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아파트 단지에 생각보다 쓰레기가 많아서 환경미화를 조금 했습니다.
이제 아마 패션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이제는 지금 이제 앞으로 에프더블유라고 하는 제품들이 이제 출시가 될 거예요. Fall and Winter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스프링 서머, 이제 Fall and Winter 이렇게 두 가지로 두 시즌에 나눠서 보통 이제 제품들이 나오고 굉장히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뭐 서울 컬렉션이라는 것도 있고, 뭐 전 세계에 많죠. 뭐 파리, 그 다음에 런던, 뭐 도쿄, 뉴욕 컬렉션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이제 이렇게 런던 컬렉션, 그 다음에 파리 컬렉션, 서울 컬, 아, 도쿄 컬렉션, 뉴욕 컬렉션, 이렇게 네 컬렉션을 이제 사 대 네, 패션 컬렉션이라고 많이들 칭하고 있고 되게 많은 아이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쪽에는. 어쨌든 각설하고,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요즘 현 실정에 맞춰서 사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제 두 시즌으로 패션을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네 시즌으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도 사실은 이제 네 시즌제로 운영을 조금 하고 있어요. 사실 컬렉션 단위로 하기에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신상품 제품 관련된 몇 가지 부자재들을 좀 구하려고 동대문 종합시장에 나왔습니다. 어, 메인 원단도 이번에는 이쪽에서 직접 오리지널로 짤 예정이고요. 네, 그 전에 점심 좀 먹고 <laughs> 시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점심은 서브웨이.
어, 이제 소기의 목적을 달성을 하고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바빠서 운동을 그렇게 오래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오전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건 굉장히 일상이 되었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바빠서 운동을 제외하면은 따로 크게 한 게 없습니다.
아, 오늘은 전체적으로 중량을 조금 더 늘렸어요. 열심히 운동 중이에요.
오늘은 엘지의 마곡 쪽에 와서 관련 촬영을 하러 왔어요. 오늘. 오늘은 제가 직접 촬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명동에 나와 있고요. 그, 네, 일 때문에 나왔어요. 근데 아시는 분이 이제 청바지 브랜드를 하는데 또 이제 제품이 신상품들이 나왔다고 해서 인사도 드릴 겸 또 바지도 한번 볼 겸 겸사겸사 명동에 나왔습니다. 명동에 있는 샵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얘기 잘하고 이렇게 물건도 사고 왔습니다. 진짜 간만에 쇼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티셔츠랑 그 다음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청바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마음이 안타까운 게 저분이 진짜 청바지 잘하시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손에 꼽을 만큼 좋은 바지들을 만드시는 분인데, 근데 아무래도 뭐 매스한 마케팅이나 그런 거에서 조금씩 밀려서 굉장히 자기 브랜드가 조금 이제 힘들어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아마 그 저분 같은 경우에 제가 나중에 조만간 유튜브 할 때 불러서 진짜 뭐 약간 청문회 같이 청바지에 대한 모든 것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대단하신 분이라. 네.